전파 무기, 가족의 비극을 초래한 끔찍한 역사와 그 경고. 전파 무기의 역사와 발전 비극적인 경고 메시지. 전파 무기의 기원. 전파 무기는 현대전쟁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지만 그 기원은 군사기술의 발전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긴 세월에 걸쳐 전파 기술은 통신 용도로 발전하였지만 워낙 비밀스러운 속성으로 인해 점차적인 무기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기술이 전개되는 가운데 국가 간의 갈등이 심화되면서 전파 무기의 성격은 점점 변질되고 있습니다. 전파 무기가 초래한 비극. 각종 전파 무기 및 생체 실험은 피해자와 그 가족에게 끔찍한 비극을 안겼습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기술의 희생양이 되며 전파 공격으로 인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특히 이제는 피해자들 주위의 사람들도 이 문제의 심각성을 체감하게 되었고 이는 가족과 친구들이 실질적인 영향을 받게 만듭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 이상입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서 발생하는 심각한 범죄 행위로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감시하는 행위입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향해 비난과 조롱을 섞어가며 조용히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들은 나이와 성별을 초월하여 운영되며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상처를 남깁니다. 주변에서 힘들게 느낀다면 알 수 없는 소음 속에 이런 불쾌한 말들이 섞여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죽어라는 외침이나 상스러운 욕설 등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목격한 사람들은 그런 소음 뒤에 모여드는 대중의 검은 손길을 느끼게 됩니다. 피해자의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이제 우리는 피해자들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들은 감정적 불안정과 심각한 신체적 고통을 겪고 있으며 인지 능력까지 훼손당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개인의 자유를 잃게 하고 심지어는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